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학교 OKSWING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예고해 드린 것처럼 그 OKSWING 원 먹이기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어서 다음 주 금요일에는 OKSWING 투 먹이기를 들어갈 텐데, 왜 이 먹이기가 그렇게 잔, 자꾸 좀 등장을 하느냐? 엄청 중요하거든요. 먹이기가 엄청 중요해요. 뭐 사이드 블로우도 중요하지만 사이드 블로우는 어디를 보고 치는 방식으로서 중요하다면 진짜 이 먹이기는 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OKSWING 원 먹이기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요. OKSWING 투 먹이기는 제가 다음 주에 OKSWING 원, 투 피니시 끝나고 돌아오는 금요일에 여러분들께 아, OKSWING 투 아, 먹이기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OKSWING 원 먹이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OKSWING 원, 투 이 릴리즈에 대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릴리즈의 의미는 내가 무언가를 하는 동작이 아니라, 아, OKSWING 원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 후에 그냥 그립 힘만 풀어주게 되면 그 저절로 내가 의도했던 그 관성력이 이어짐, 이어지면서 이제 구현이 되는 동작이고, 그 다음에 OKSWING 투의 릴리즈는 공을 치는 동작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임팩트와 같은 느낌이 여기서 딱 찍는 데서 멈춘다고 그랬죠. 그래서 공이 훨씬 맞기 전부터 내 동작은 끝나고 거기에서부터 탄력을 받으면서 스윙이 만들어지는 게 OKSWING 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제가 이 지상 최고의 타법이라는 제목으로 해서 이 먹이기를 설명을 드렸는데, OKSWING 원과 OKSWING 투에 있어서의 그 먹이기의 빈도를 생각한다면 OKSWING 원은요, 진짜 먹이기가 없으면 이 스윙은 거의 죽은 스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OKSWING 투는 먹이기를 그렇게 과하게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먹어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OKSWING 자칫 이 이론적인 부분에 있어서 집착을 하다가 어 좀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좀 여러분께 상기시켜드리는, 그리고 먹이기를 OKSWING 원을 이제 릴리즈까지 됐으니까 어 물론 이제 피니시 때도 계속 응용을 해서 해야 되겠지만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그 너무 많이 보셨죠? 최근에 그 영상 많이 나갔잖아요. 그래서 이병옥의 골프는 팍 아래에서 위로 먹이는 거다. 그리고 쫙 먹이는 거다. 그냥. 그리고 탑스핀 먹인다는 느낌으로 먹이는 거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질문 중에 그 먹이다 보면 그것도 밑으로 공을 파고 들어가야지 먹일 수 있지, 위로 가면 top ball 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말씀, 뒷땅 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제 그런 말씀 하는데, 골프 스윙 자체가 그냥 자체가 shallow하죠. 되게 그냥 완만해요. 여기서 막 에, 에, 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쭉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게 되면 얼마든지 먹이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OKSWING 원 먹이기는 탁구와 같아요. 탁구와 같습니다. 아니면 테니스와 같아요. 그래서 공이 있으면 위에서부터 이미 라켓 모양을 만들고, 제가 골프 라켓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쫙 먹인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렵다라고 하는 분들은 어, 과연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습은 좀 하시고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 클럽 페이스가 약간 덮어 들어간다고 생각할 때 아래서부터 건져 올려서 여기에서 이렇게 건져 올리면서 탁 이렇게 먹이는 게 제가 먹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딱 보게 되면 그냥 그 이제는 릴리즈까지 끝났고 또 뭐 다음 주에는 제가 피니시까지 갈 건데 피니시는 사실 릴리즈의 연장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공 딱 보면 임팩트까지만 여러분들이 할 일이죠. 대신에 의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 먹이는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제가 접어, 펴, 젖혀, 때려를 하더라도 임팩트 순간까지는 먹이기 관성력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발 한쪽 접어 펴, 약간 위쪽으로 펴볼게요. 접어. 이렇게 해서 먹이기. 그러니까 공만 치는지 먹고 있죠? 그럼 이런 거에 따라서 높게 치면 덜 돌 것이고 우측으로 치면은 많이 돌더라도 가운데로 돌아올 것이고, 이러한 연습을 계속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막 이제는 뭐 어떻게 치나 그게 아니라 다 옆에 보고 사이드 블로우 보고 여기에서 쭉 먹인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OKSWING 원을 하는데 갑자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은 먹이기가 빠진 거예요. 먹이기 없는 옥원은 죽은 스윙이다. 아, 어떻게 안 먹여요? 안 먹이면 골프가 아닌데? 골프 뭐 볼링도 이게 그 훅볼 치는 분들은 그것도 먹여야지 도는 건데, 테니스도 테니스도 포핸드 들어오면 먹여야 되는데 먹이는 걸 까먹고 무슨 골프를 쳐요. 먹이는 거 없는 건 골프가 아니에요. 그냥 무슨 스퀘어로 때린다? 앞으로 아 진짜 스퀘어 스퀘어 여기 스퀘어 유지하고 스퀘어 유지하고 스퀘어 유지하고 그런 레슨 받지 마세요. 이제 너무 어렵잖아요. 되지도 않고. 진짜 월세 땡기기 좋다니까요, 그런 레슨이. 여러분들. 그래서 근데 이제 먹이기를 할 때 보면 테니스도 이렇게 있다가 그런데요. 이렇게 잡나? 이렇게 해서 좀 더 숙일 거면 이렇게 해서 그 라켓을 돌려가지고 라켓을 더 숙이는 이런 방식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어떻게 그립을 잡아야 된다. 제가 그 그립에 대해서 정말 재밌는 좀 다소 충격적일 수 있는 충격 이런 이제 레슨을 한번 드릴 때가 있는데, 만약에 너무 안 먹어진다 그러면 오히려 그 오른손을 갖다가 덮어 잡아 버리세요. 왜냐면 오른손으로 치니까. 보통 오른손을 이렇게 잡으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하지 더 많이 돈다고 하는데 지금 이게 이렇게 잡잖아요. 이 상태에서 돌아올 새가 어디가 있어. 덮어 잡아도 괜찮아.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아예 덮어놓고 이렇게 하면 훨씬 잘 먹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어, 옥 원을 제가 그립에 대해서 완전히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옥 원에 대해서 정, 옥투든 그립에 정리해드리겠지만 안 먹어진다? 그러면 이렇게 뒤로 뒤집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이렇게 해서 못 돌아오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럴 때는 그립을 지금 오른손으로 먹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립을 돌려 잡는 거예요. 이렇게 덮어 잡는 거예요. 오른손을. 왼손은 뭐 아무렇게나 잡아도 돼. 오른손을 덮어 잡고, 그럼 백스윙 때 확 덮어지거든요. 그러면 볼도 높게 칠 수 있고 감는 것도 이렇게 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병옥이 생각하는 그립의 개념은 완전 달라요. 완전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이어서 이제 멤버십 영상이 진행이 될 텐데, 멤버십 영상에서는 이제 옥투와 좀 비교를 해가면서 이 그립이 어떻게 변화가 되고 또 어떤 식으로 먹였을 때 여러분들이 훨씬 더 좀 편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지 실전적인 아, 그런 연습 방법을 여러분들과 대화를 통해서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